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카이의 에어 질주를 해볼 건데요. 네, 조립해 보겠습니다. 홈플러스에서 구입했어요. 생활의 플러스가 되다. 홈플러스에서 구입을 했고요. 네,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종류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카이, 제이, 콜, 잔. 이제 이거는 고스트 때인데요. 지금은 스카이 해적이죠. 지금 고스트 안 나와. 지금은 고스트가 이제 유행이 지났고요. 얘는 모로 군사인가 하여튼간에 독수리처럼 생겼는데 개봉을 해볼까요? 어? 님들아, 프로모션이 들어있어요. 2605 프로모션이 들어있는데 에어질주 원래 프로모션 들어있나? 근데 오히려 이게 프로모션입니다. 프로모션이 들어있습니다. 프로모션이 뭐냐? 담비스토리 영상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프로모션이 뭔지. 프로모션은 안에 또 다른 조립 레고가 들어있다는 건데, 이게 프로모션 번호일지 아니 프로모션 번호 아닐지 궁금합니다. 저도 정품입니다. 정품이죠. 14,900원이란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 제 혼자 구입했습니다. 자, 일단은 놔주세요. 들어있고, 자, 여러분들, 일단은 프로모션이 있는데 프로모션은 없네요. 프로모션은 없네. 아, 잘못 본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 아니네. 이런 프로모션 같은 예, 설명서가 한 권 있는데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깝시다. 예, 에어질주하는 그런 거인 것 같습니다. 하는 것 같고요. 봉지가 있습니다. 자, 이거. 브레이카 요거. 이 브레이카 요거 그거 짐블레이드처럼 사용해도 되겠네요. 그러면 오늘도 블럭 떨어지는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블럭 떨어지는 소리, 와, 쪼네요. 자, 그러면은 설명서를 보면서 한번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설명서 펴주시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모로의 드래곤 제품도 있고요. 드래곤 전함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이제는 고스트 시리즈가 있는데요. 네, 고스트는 옛날 거니까 저는 옛날 거를 그냥 뭘 할까, 컨텐츠 뭐 할까, 뭐 할까 했는데 학교를 오늘 마쳤어요. 네, 방학이 끝났거든요. 일주일간 12시 반에 맞춰갖고 안 그래도 돈이 꽤 많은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앞에 딱 홈플러스가 있었거든요. 그 홈플러스에 가서 무슨 컨텐츠 있지? 홈플러스 가서 봐야지 했는데 제가 딱 살 수 있는 제품도 마음에 드는 에어질주가 있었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정품이죠. 정품. 잘 안 보이시나? 레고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이씨, 잠깐만요. 계속 쓰러져갖고. 자, 일단 이것도 뜯어야겠네요. 잠깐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예, 철창이 붙어져 있는데 이걸 떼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무기가 있습니다. 카이와 네, 무기들. 진블레이드 같은 검, 진블레이드는 아니죠. 네, 진블레이드는 데스카이 해적 때 나온 거죠. 카이, 이제 검, 이제 이거는 불, 해불. 자, 절로 가주시고, 자, 직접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조립해 볼 건데요. 여기 이렇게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다가, 이제는, 이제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면, 네, 뻥이고요. 이렇게 칸이 없는 거에다가, 이제, 그를 꽂아주십니다. 역시 정품이라서 잘 꼽히네요. 네. 역시 정품이라서 잘 꼽혀요. 네. 잘 꼽힙니다. 정품이라서 그런지 역시 정품은 비싼데 잘 꼽혀. 자, 이렇게 해서 또 위에 올려주시고, 정품은 어떻게 만들 걸까요? 네, 짝퉁은 왜 하필 잘 안 되게 만들었지? 정품처럼 만들 수 없나? 정품에 무슨 기능이 들어가 있나? 하여튼간에 레고에 궁금한 게 많습니다. 저는 레고를 되게 좋아합니다, 제가. 그래갖고 제가 레고에 되게 관심이 많은 것 같고요. 부끄러운데 오네요. 자, 넘겨보시면은 설명서가 접혀있어요. 그래갖고 잘 펼 수 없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해주셔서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러고 여기 앞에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렇게 된 블럭. 자, 이렇게 생긴 블럭.
가다가 여기 꽂아주시고, 조금 살짝 옆으로 이렇게 칼을 이렇게 꽂아줍니다. 아니, 이 정도로 쭉쭉 넣으셔야 돼요, 칼을. 이게 레고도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아예 잘 만든 거죠? 네. 이게 밑부분 같은데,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지금 영상 보시면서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네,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그냥 눌러주세요. 네. 일단은 이게 여기 꼽는 게 아니네. 어떻게 꼽지? 이렇게 꼽고 어디 갔어? 아, 나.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려져 있는 한자 같은 거를 밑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발사 부분 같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가다가 만드신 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레고 이렇게 만들면서 공개해드린 건 이제 처음이죠, 여러분들. 자, 이거 가다가 갔다가 꽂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꽂아주시면 붕, 붕, 뭔 소리야 또. 자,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시면은 이제 뒤로 돌려주세요. 자, 그게 꼽는 거지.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꽂아주시고서, 이렇게 꽂아주시고서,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 오, 여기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러고 이렇게 세워주세요. 세워준 상태에서 이제는 카이를 놔주세요. 카이 지앗 이 모습에서 잠깐만 지앗 이런 모습 같은 것에서 일단 이렇게 이상한 스피니즈 모양처럼 둥근 거를 갖다가 여기에 꽂아주시고, 써 유리 뭐지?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펼창을 밑에 이렇게 하셔야 돼요. 주시고, 저는 블럭 정리를 안 합니다. 네. 어차피 에어질주인데 나는 블럭 정리 귀찮아서 안 하고요. 단비스토이님은 같은 분은 자, 이렇게 꽂아주세요. 블럭 정리를 해서 빨리빨리 쉽게 쉽게 넘어가잖아요. 저는 블럭 정리를 하기 싫어요. 그래서 헤매는 거죠. 자, 어떻게 꼽는 거야? 이렇게 꽂아갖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있잖아요. 약간 파인, 쭉, 움푹 파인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조금 풀렸죠? 조금 풀렸는데, 그거를 여기에 갖다 씌워서, 어떻게 하는 거지? 이쪽으로 갖다 씌우는 건가? 잠깐만요. 아직 갖다 씌우는 거 아니래. 자, 이제 한 손으로 해도 될 것 같고요. 한 손으로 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 좀 위로 올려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돌아가는데, 그러면 일단은 빼세요. 빼래요. 빼서 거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를 어떻게 하지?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해주시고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잠깐만. 알겠다. 이런 바보 같은 노공랑 이렇게 해갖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넣어갖고 이 방 반대로 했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날리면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뻥이야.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떻게 날아가는 줄 알았어. 기다려봐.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잠깐만. 잠깐. 이 상태에서, 쫄았어, 쫄았어. 여기까지 끝이야, 끝이야. 안녕히 계세요.